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엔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우선은 팔만 삼천육백 원, 자, 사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자, 이 종목은 저가를 탈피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매집하는 이 흐름에서 장기 이평선에 대해서 내려왔을 때, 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면서, 자, 지금 상승 추세, 자, 정배열 추세에 있다. 자, 우선은 매수세 대비해서는 매도세가 없기 때문에, 자, 물량을 쥐고 있는 이 모습과, 자, 이전과는 다른 행보를 계속해서 이어갈 겁니다. 자, 우선 하락이 된 배경 자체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리튬 가격의 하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 둔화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 관련해서 이차전지주 정말 크게 빠졌고요. 자, 엔켐이란 종목 자체가 정말 크게 빠지면서, 자, 현재 바닥 구간이다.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달 구간에, 자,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까지 올라섰던 이 종목이, 자, 완전 바닥권, 지금 오만 원대 초반까지도 떨어졌던 이력이 있는데, 자, 반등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자, 아직까지는 반등하는 움직임이, 자, 계속해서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에스에스에서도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에프피 관련해서도, 그래서 중국 시장에 대한 활로와 그 다음에 글로벌 진출, 자, 여기에 대해서 기대치가 큰 종목이다. 자, 수급적인 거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우선 이슈적인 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미중 이에스에스, 자, 시장 공략이 가속화되면서, 자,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에 대해서 수혜주로 부각되는 게 엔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미중 지금 생산 거점이죠. 확대를 하면서 글로벌 전해액 공급망을 주도를 할 것이다. 그래서 아이알에이 세액 공제에서도 수혜를 받으면서도 재무구조 개선에 대한 가속이 지금 붙고 있다. 자, 사실상 이에스에스 시장은요. 자, 지금 용량이 늘어나면은 당연히, 자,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에스에스 시장 자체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엔켐이 이 점에서는, 자, 선점을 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면서, 자, 아무래도 이게 수혜가 되는 게 내년부터 이 이에스에스에 대한 전해액이, 자, 크게 늘어나는 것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하반기에도 대규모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데 내년에는 완연하게, 자, 이 공급을 할 수 있는, 자, 이유가 있기 때문에 퀀텀 점프에 대한 시동을, 자, 걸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시장에 대해서는, 자, 중국을 진출을 했을 때, 자, 오천 톤에 대한 전해액을 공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다른 기업이에요. 중국 기업이지만 다른 기업에, 자, 이렇게 육천팔백 톤에 대한 전해액을 공급을 하면서 계속 입지 조건, 전해액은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이면 독보적이에요. 근데 자, 세계 시장에서는 삼 위예요. 아직까지는 삼 위지만 글로벌 일 위까지.
자, 올라간다는 포부를 엔켐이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원래는 컸던 종목 중에 하나다. 그래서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 이렇게 매도세가, 자, 외국계는 아직까지는 매도세가 크게 있는 흐름에서, 자, 기관이 먼저 매수 수급으로 지금 바뀌고 있었고요. 자, 매도를 최근에는 다시 나와주고 있는 흐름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 수급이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외인들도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 종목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단기 상승이 유력시되고 있는 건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입니다. 자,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었고요. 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중국이, 자, 지금 구조조정, 이 구조조정을 강도 높게 지금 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내년도에는요, 리튬 자체를 지금 생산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를 중국에서 워낙에 많이 찍기 때문에, 자, 이 여기에 대한 구조조정이 왜 일어났냐? 자, 전기차를 너무 많이 찍어내면서, 자, 지금 공급 과잉이 지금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구조조정을 하면서 보조금을 폐지한다. 자, 여기에 대해서 중국 반사 이익으로 엔켐이라는 종목 자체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만 매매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 사실 매매 동향이 오늘은 크지 않아요. 자, 칠만 육천 주 대 칠만 육천 주, 자, 순매수 순매도는, 자, 여기에서 매매가 지금 매도할 사람 매도를 하고, 자, 매수할 창구는 매수를 하는 이런 움직임으로 지금 가고 있다. 말 그대로 상승을 모색하는 이 흐름에서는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두각을 못 보이고 있지만 이미 저가에서 더 저가를 탈피하려는 이런 움직임 속에서는 상승이 유력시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앞으로도 자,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어떤 흐름이냐면 공매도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제일 적게 나오고 있거든요. 공매도가 계속 줄어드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종목이 기술적인 반등도 있고요. 자, 이미 바닥권에서 지금 적자 규모 있죠. 적자 규모도 지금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자, 순이익은 아예 흑자로 지금 전환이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적자 규모를 해소를 하면서 글로벌 진출에 대한 기대치, 자, 이에스에스에 대한 성과, 자, 이런 것들로 하여금 예전과는 다른 행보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자체는, 자, 뭘로 봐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 종목 적어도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자, 아까 월봉에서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종목에 올라갈 수 있는 범위는 원래 올해 최대치가 원래는 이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으면서, 자, 이 종목 적어도 이십일선을 터치하러 올라간다. 그러면 십오만 원권까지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팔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 자, 칠만 원 구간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남겨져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과, 그 다음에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내년도에 지켜줘야 되는 가격이 이십만 원 정도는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켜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업황이 다시 한번 바뀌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전에 올라갔을 때에 대한 탄력적인 흐름은 예상이 됐고 크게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아무래도 자, 매집된 흔적이 크고요. 자, 지금 매수세가 크지는 않지만 점차 늘어나는 자, 늘어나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크게 물려있다라고 상심하지 마시고, 자, 신규로도 가능하지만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외에 제가 문자로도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 매수 매도 종목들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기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게끔 제가 계속해서 매수 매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단기 한 번 수익을 낼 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단타 수익을 먹고 나온다라는 점에서는 여러분들이 한 달에 자, 백 퍼센트 이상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 그냥 따라만 오시면 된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문자를 나가고 그다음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는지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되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